야, 금리 올리니까 지수 올라가더라. 네, 근데 그걸 그 중심을 잡고 투자하시는 분들은 그 상황에서 시가총액 상위로 올라오는 섹터들에 관심을 가지셔야 돼요. 배당을 십이월 달에 투자할 때는 언제 하는 게 좋으냐? 일단은 십이월 동시만기 지나고 하십시오.
그다음에 지금 이슈가 되고 있는 게 중국의 지준율 인하라는 이슈가 있었죠.
네.
이건 물론 이제 지금 중국 경제가 좀 위기 아니냐라고 얘기 나올 정도로 지금 부동산 섹터가 지금 상당히 위험하잖아요.
네. 네.
헝다 파산 이미 됐고 확정이 된 걸로 거의 얘기하던데.
아, 그렇습니까?
네.
그럼 이리 조용할 리가 없는데. <laughs> 네. 중국이, 그러니까 이거 있어요. 음, 많은 분들이 또, 또 주말 넘기면서, 아, 야, 헝다 이거 또 뭐 파산한다더라. 또 헝다만 있는 게 아니야.
그치. 아니, 왜냐면 이미 디폴트 벌어졌잖아요. 헝다는.
네.
그 미국 부채, 저, 저 달러 부채 터졌으니까.
그렇죠. 헝다, 근데 중요한 거는 중국 헝다 그룹 자체 에버그란데가 중국 최대 민영 부동산 개발업체가 맞긴 맞습니다만은 또 제이, 제삼의 헝다도 많거든요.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뭐 저도 뭐 기업명을 다 알 수는 없습니다만은 충분히 그 부분 하나의 이제 헝다가 워낙 크고 <laughs> 덩치가 크다 보니까 우리 가려져 있어서 그렇지 사실 이 부분 자체는 중국의 어떤 부동산 가격이라든지 규제 강도에 따른 어떤 노이즈 아니겠습니까?
음.
어느 정도 정치적으로 보-, 놓고 보면 뭐 예전에 한번 많이 언급하셨겠습니다만은 아까 뭐 파벌이 다르다, 출신이 다르다, 시진핑과 헝다 쪽에서 네, 뭐 상하이 방이다 이런 말도 있었었는데 어쨌든 근데 저는 사실 그것도 되게 일리가 있어요.
상하이방이다. <laughs>
조금 지났습니다만은 어, 알리바바라든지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한때는 마윈 회장의 뭐 갑자기 잠수설도 있었고 길들이기, 시진핑의 길들이기 이런 것들이 있었는데 중요한 거는 중국 정부가 생각보다 십이월 접어들면서 좀 빠르게 대응을 한다는 겁니다. 뭐 경기 부양이 아니고 규제 완화 쪽으로. 그래서 저는 아까 중국이 어저께 기습적으로 원래 사실 헝다그룹 이슈가 십일월 말에 좀 나올 때 약간 뭐 중국 은행들이 좀 개입하지 않겠느냐 이런 뭐 사우스 차이나 모닝포스트의 보도라든지 일부 중국 간부의 보도는 있었지만은 리커창 총리가 그렇게 빨리 대응할 줄은 몰랐어요. 주말에 바로 지급 준비를 오십 비피 내려버렸습니다.
그렇죠.
그러면 시중에 대략 위안화 기준으로 일 점 이 위안, 한국 돈으로 환산하면 어, 지금 일 위안당 백팔십오 원 정도 하더라고요. 우리 돈으로 환산하면 대략 한 이백조 정도를 시중에 푼 효과가 있거든요. 여기에 오늘 또 내렸어요. 중국 기준금리는 건드리지 않았는데 오늘 장중에 재대출 금리를 이십오 비피 인하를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실제적으로, 어, 중국은 어느 정도, 어, 뭐라고 할까요? 약간 지금 이제 그 경제 성장률 오 퍼센트 꺾인 상황에서 어떻게 보면 이 경기 부양 쪽으로 아니면 규제 완화 쪽으로 그림을 가는 거고, 제가 말 나온 김에 잠깐 씨지가 하나 툭 튀어나왔는데 여러분들이 가장 조심하고 경계한 다음 주 십육 일 디데이라 보시는 분들이 많잖아요.
네.
미국이 지금 연준에서 어떤 그림이 나왔냐면 지금 십일월 달부터 중요한 이야기, 여러분들 귀 쫑긋 들으셔야 돼요.
십이월 달부터, 십일월 달부터 월간 천이백억 달러의 테이퍼링을 축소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럼 환산 스케줄 팔 개월이니까 월 백오십억 불. 근데 지금 연준이 어떻게 그림 가냐? 이거 반으로 땡기겠대요.
음.
그럼 빠르면 삼월에 끝나는 겁니다. 테이퍼링은. 끝나는 거고. 그렇게 되게 되면 어? 야, 이거 점도표상에 지금 하프 열여덟 명 중에 아홉 명 이상이 인상에 점을 찍어놨거든요. 그래서 점도표라 그럽니다. 근데 과연 지금 이번 십이월 마지막 금리, 그러니까 보통 미국이 보면 금리 기조를 사실은 이천십구 년도 십이월 달에 미국이 금리를 올렸어요. 그리고 코로나가 빵 터진 거야.
그렇죠.
그리고 다시 내린 거잖아요. 근데 지금 제 이 표는 뭐냐 하면 제가 너무 좋은 이야기를 드리니까 이게 삼십 년입니다. 삼십 년. 매 위에가 미국 다우지수의 천구백구십이 년도부터 이천십팔 년도까지 예, 미국 지수의 추이고요. 밑에 있는 게 미국의 연준의 Federal 연준 기준금리의 추이입니다. 근데 물론 이게 이제 과거 코로나 이전의 데이터이기 때문에 일각에서는 야, 이거 너무 옛날 이야기잖아. 그때와 지금, 야, 지금 미국에서 나오는 모든 데이터, 인플레이션 다 최고가인데 삼십 년 전 데이터인데 삼십 년 데이터를 가지고 이렇게 말하면 어떡하냐 이렇게 볼 수도 있는데 추이만 하나 잡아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떤 추이죠? 미국이 금리를 내리는, 내리는 구간과 올리는 구간. 네. 근데 아이러니하게도 미국이 금리를 내리는 구간에 다우도 같이 내렸고 아이러니하게도 미국이 금리를 제가 보면 이천팔 년도에 급격하게 이제 리만 사태란 게 있었습니다만은 급격하게 똑같아요. 이천팔 년에 리만 브라더스 사태가 딱 터지니까 이 마우스를 좀 해드릴까? 그죠? 이천팔 년 리만 사태가 뜨니까 거의 제로금리로 내려버렸습니다.
음.
그리고 나서 미국은 그 이천십오 년도까지 이제 유럽 재정위기도 있었고 이천팔 년도에는 사실 금융위기와 함께 미국의 엄청난 사건이 하나 있었는데요. 바로 스탠다드 앤 푸어스 에스앤피가 미국의 신용등급을 triple A에서 더블 A로 한 단계 낮추게 됩니다. 이게 향후 오 년 동안 유럽 재정위기로 가져, 가져가게 되는데, 자, 그런 상태에서 미국이 결정적으로 이천십오 년도까지 금리를 저금리를 유지를 했었어요. 그리고 금리를 올렸습니다. 십육 년도부터. 근데 증시가 올랐다는 거예요. 그럼 도대체 무슨 이야기를 하고 싶으냐? 지금이 딱 요 형국이에요. 그러니까 이천십, 이천 년도에 코로나 발병으로 인해 가지고 연준이 돈을 풀면서 기습적으로 기준금리 인하를 했고 올해 정도에 뭐 예전과는 좀 다르겠습니다만은 일 년 이상 금리를 동결을 해왔단 말이에요. 그 제로금리 수준에서. 그런데 다시 이제 금리를 올린다는 거는 다른 한편으로는 이렇게 생각해 봤습니다. 이거 특집 방송 꼭지 만들어 주셔야 되는데 제 생각인데. <laughs> 여러분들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금리만 딱 올리라 좀 기다리고 있어요, 연준이.
음.
그럼 생각보다 강한 랠리 들어올 수 있습니다. 대신 올리기 전에 계속 누를 거예요. 그럼 그걸 역으로 해석하시면 이미 우리가 지금 벌써 여름부터 봐왔어요. 미국 증시를. 훅 빠졌는데 팔월 달 볼 생각이에요. 팔월 달 왜 빠졌느냐? 국채금리 트위스트. 우리나라 주식이 팔월 달에 한번 휘청했습니다.
음.
광복절 전후에. 그게 왜 빠졌냐면 그때 이 년물하고 십 년물하고 뒤집, 뒤집힐 뻔 하니까 시장에서 금리인상 해가지고 폭락시켰던 거예요. 근데 왜, 왜인걸? 다 올라왔잖아요.
근데 지금 아까 보여주신 건 이제 다우지수잖아요.
네.
나스닥 지수도 같은 그림이라고 봐야 될까요?
나스닥은 조금 이 친구보다 민감하죠.
그러니까, 아, 그러니까 방향은 같아요. 금리, 음,
전체적인 방향 같은데, 그러니까 우리가 그냥 기존에 알고 있는 그런 거 있잖아요. 교과서. 저도 잠깐 수업할 때 이야기를 학생들한테 하고, 그 학생들한테 이야기를 하는데, 야, 우리가 교과서에서 배운 거 뭐 있잖아요. 뭐 예를 들어서 수요가 증가하면 가격이 오른다 이런 건 맞는데, 뭐 금리가 올라가게 되면 가치주 강세, 성장주 약세, 이 공식으로 하게 되면 주식 어렵다고.
음,
왜? 이십일 년도 증시를 생각해 보십시오. 애플이 가치주일까요? 성장주일까요?
애플 아직까지는 성장주 아닐까요?
그렇죠. 근데 지금 현재 애플은 신고가입니다.
음.
네, 이게 제가 드리고 싶은 이야기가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그, 그 말씀하신 대로 이제 금리가 인상이 되면은 그 자본이 넉넉하고 돈을 잘 버는 성장주들, 기술주 같은 경우는 더 좋아질 수 있지만 우리가 보통 지금 돈은 못 벌지만 기대감이 있어서 많이 오른 주식들 있잖아요.
네. 네.
뭐 예를 들면 우리 요즘 메타버스라든가 이런 것들 보면 이런 주식들은 좀 위험해지는 거 아니야? 이런 일각의 의견이 있거든요.
아, 이제 그런 거죠. 금리가 오르면 그러면 이제 투자자분들이 오해할 수 있게 무조건 뭐 다 오르느냐? 그렇지가 않죠.
그렇죠.
예.
음.
왜냐하면 아까도 봤지 이천팔 년도 있고 코로나도 있고 충분하게 이제 매크로 지표는 좋아집니다. 우리나라가 그렇게 하잖아요. 수출 지금 육백억을 찍었다. 매크로 지표는 좋아지는데 거기서 엄청난 빈익빈 부익부가 생겨버립니다. 기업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우리나라가 월간 수출 육백억 달러 나왔다고 정부에서 큰 소리 확 치는데 사실은 그거는 일부 중소 대기업들, 반도체, 석유화학 이쪽의 이야기지 실제적으로 중소형 업체들은 원자재 값이라든지 가격 증가를 못해가지고 난리가 난 거잖아요.
그렇죠.
그럼 이거를 사회적으로 보게 되게 되면은 빛 좋은 배살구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우리는 투자가의 관점이잖아요. 투자가의 관점에서는 아까 말씀하셨다시피 이렇게 큰 노이즈가 왔을 때는 확실히 현금성 자산이 있고 성장이 확실한 기업들 쪽에서는 더 강한 랠리를 쏴주는 거고, 근데 아이러니하게도 그 친구들이 대부분 시가총액 상위로 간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수를 놓고 분석하게 되면 어? 아까 데이터가 나오는 겁니다.
음.
야, 금리 올리니까 지수 올라가더라.
예, 근데 그걸 그 중심을 잡고 투자하시는 분들은 그러면 그 상황에서 시가총액 상위로 올라오는 섹터들에 관심을 가지셔야 돼요.
음. 그러니까 모든 주식이 다 오르진 않는다.
그렇죠.
그리고 어, 사실 어떻게 보면 돈을 벌지 못하는 기대감만 있는 어떤 그런 기술주들도 많이 있잖아요.
네.
그런 것들은 조금 위험할 수 있다.
많습니다.
금리 인상이 되면.
그러니까 상대적으로 뒤처지는 거죠.
음.
네, 그리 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건설주, 우리가 이거 뭐 정책 대, 대선 정책주 아니냐, 뭐, 뭐 대선은 시작됐는데 왜 이러냐 이런 얘기를 한 게 어제 같은데 벌써 십이월 들어서 꾸준히 상승하고 있다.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이 부분은 어떻게 보세요?
네. 어, 그러니까 십이월 접어들어서 좀 특징이 코스피 종목들의 반등이 나오는 거, 이제 삼성전자가 트리거가 됐고, 또 이제 국제 유가가 어쨌든 오미크론 이슈가 생기면서 어떻게 보면 팔십오 달러 선에서 급격하게 떨어졌지 않습니까? 다시 좀 반등을 하고 있고, 여전히 그 인플레이션 지표는 안 좋은데 다른 한편으로 어떤 그림이 조금 나왔냐면 우리가 연초에 나왔던 것과 비슷한 현상이 좀 생기고 있어요. 올해 이십일 년도 연초에. 그게 뭐였냐면 이십일 년도 올해 기준으로 이제 보면 유월 이전과 유월 후로 대한민국 증시는 딱 두 개로 양분할 수가 있는데 한번 리뷰를 해보면 십이월이니까 가치주들이 많이 왔었어요. cyclical 업종들. 그게 뭐였냐면 어, 철강이 있었고 조선이 있었고 건설화학. 지금이 딱 십이월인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왜 그러냐면 어쨌든 간에 테이퍼링 빨라진다 그러고 이제 십이월 당장 지금 내년 일 분기 금리인상 이야기까지 나오니까 일정 부분 건설주 강세는 일단 첫 번째는 가치주 성격도 있습니다. 예, 건설주들은 대부분 저 피비알 종목이 많아요.
그렇죠.
예, 그게 좀 저는 첫 번째 이유라 보고, 두 번째가 십이월 접어들어서 수급적인 면에서 어떤 현상이 생기냐면 어쨌든 십이월 장의 포인트는 배당이라는 이슈이기 때문에 대부분의 종목들이 대차 잔고가 감소하는 경향을 보이게 됩니다. 왜? 그거를 아마 아시는 분은 아실 건데 배당을 하기 위해서 사실 대차라는 건 주식을 빌려간 거잖아요. 이게 공매도로 활용될 수도 있는데 빌려갈 때 공짜로 안 빌려갑니다.
그렇죠.
이자를 내야 되는데 어떤 현상이 이자만 내면 되느냐?
이자 내죠.
그게 아니고요. 배당을 받아버리면 배당 수익률까지 토해내야 됩니다. 그래서 통상적으로 십이월 달에는 코스피 cyclical 업종들도 외국인도 그렇고 기관들도 빨리 대차 잔고를 줄여요. 그런 수급도 좀 있고, 세 번째는 아까 말씀드린 대선 기대감, 전 그것도 큽니다. 왜? 어쨌든 간에 저도 이제 제이엠, 와이에스, 어, 에스와이 예, 두 분의 제가 이름을 이니셜을 지었습니다.
<laughs> 그냥 이름 얘기해도 돼요.
아, 제가, 아니, 그냥 제가 지었습니다.
<laughs>
민주당의 제이엠, 국민의힘의 어, 에스와이. 예. 이 두 분 대부분 어쨌든 뭐 청년, 아, 그렇습니까?
뭐, 뭐, 뭔가 좀 부족한 것 같아. <laughs> 이름을 해요.
아, 다 와닿아야 되는데. 예.
안 와다.
예, 좋습니다. 이재명 후보, 예, 국민의힘의 윤석열 후보 두 분 모두 다 어쨌든 공급 이야기를 많이 하거든요.
그렇죠.
예, 공급 이야기 많이 하는 부분도 영향이 좀 크고, 오늘 또 이, 이재용 부회장이 또 아랍에미레이트를 급하게 날아가셨네?
물론 이제 거기서 아마 파이브지 관련주 움직였을 건데 여러분들 아이디어 바로 얻었을 것 같은데 어쨌든 아랍에미리트 중동으로 넘어간 것도 넘어갔단 말이 좀 그렇군요. 그러니까 제가 알기로는 한 이 년 만에 가신 걸로 알고 있는데 그런 관점에서도 충분히 또 뭐 물론 아랍에미리트 현대건설을 바로 연결시킬 수는 없습니다만은 어쨌든 이재용 부회장의 중동행도 심리적으로 현대건설 쪽에 힘을 줬지 않나. 모든 게 좀 같은 그림으로 봐봤습니다.
네. 아니, 이재용 부회장이 중동으로 갔으면 삼성 엔지니어링이 좋아지는 거 아니에요?
뭐 그렇게 볼 수도 있는데 사실 중동, 중동 중에도 꼭 지정을 해서 사우디나 이쪽을 간 게 아니고 언론 보도를 보게 되면 유에이를 갔지 않습니까?
음.
아랍에미리트를 갔다는 건 이 삼성이 사실 그 예전에 거기에 제가 알기로는 구조 원 정도를 투자를 했던 걸로 알고 있어요. 그러다 보면 거기에다 이제 그쪽에서 할 수 있는 거는 이제 약간 삼성 입장에서는 뭐 파이브지 통신망이라든지 아니면은 삼성이 파이브지 반도체 만들니까요. 통신망이라든지 이런 다시 약간 쉬어 있던 인프라 쪽을 좀 재건하기 위해서 뭐 사전 답사다고 가기 때문에 당장 뭐 예를 들어서 플랜트 쪽이라든지 이쪽보다는 아마 뭐 건설 쪽이라든지 이런 쪽에 조금 더 포커스를 맞췄지 않나 보겠습니다.
네. 근데 그 파이브지 얘기를 하셨으니까 파이브지가 사실 상당한 기대감이 있었잖아요.
네.
우리 모빌리티 세상이 되면서 이게 당연히 필요할 수밖에 없는 인프라다.
네.
근데 이제 뭐 미중 패권 전쟁, 갈등 이런 것들로 파이, 화웨이, 화웨이가 제재를 받고 뭐 이러면서 파이브지보다 그냥 바로 미국이 강한 기술력을 가진 식스지로 바로 가는 거 아니냐, 우주, 항공우주 쪽으로, 인공위성으로, 이런 의견들이 나오면서 파이브지가 과연, 어, 처음에 우리가 가졌던 생각만큼 이렇게 펼쳐질 수 있을까, 플랜이?
네. 네.
이런 의심을 하는 분들이 늘고 있단 말이죠.
어, 사실은 그 우리나라만 놓고 봐도 뭐 에스케이티나 케이티나 유플러스가 파이브지 투자에 본격적인 투자를 하지 않았어요. 안 한 것도 있고 못 한 것도 있을 것 같습니다. 주파수 때문에 안 했을 수도 있고 또 하나가 실제로 파이브지 가입자 수는 대한민국 저도 뭐 파이브지 하니까 근데 대부분 하, 합니다. 왜냐하면 지금 천, 제가 알기로는 천만 명이 훨씬 넘었거든요.
근데 이제 돈은 파이브지 요금을 내고 있는데 <laughs> 포, 엘티이인가?
뭘? 아, 저는 잘 못 느끼겠어요.
네, 못 느껴요.
예, 못 느끼는데 파이브지는 사실 안타깝게도 우리 일반 우리 국민들의 그런 그림도 중요한데 이제 통신 입장에서는 이게 이제 우리가 말하는 자율주행이라든지 모든 걸 다 구현하기 위해서는 아, 이제 통신의 속도가 빨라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지금 최근에 이제 가장 파이브지 주가 사실 십일월 달에 잠깐 움직였었어요. 그게 이제 메타버스였거든요.
음.
그러니까 메타버스 환경을 만약 스마트폰으로 계속 구현하려고 그러면 어, 초고속의 데이터 전송이 필요한 거니까 그런 관점을 봤는데 최근에 약간 그림은 말씀하셨다시피 <laughs> 이건 이제는 시장에서 사람들이 뭐라고 하냐면 식스지 이야기를 해요. 예, 이제 식스지, 파이브지 그만큼 했는데 안 된다 이거야.
음.
그다음 미국의 만약에 브라이즌이라든지 에이티앤티라든지 통신사들 같은 경우도 뭐 그렇게 시큰둥해요. 그리고 결정적으로 뭐냐면 파이브지 관련주 같은 경우는 어떤 거냐면 이 전기차랑 이런 거 좀 달라요. 많은 투자자분들이 많이 이제 좀 쉽게 말해서 물려 계시거든요.
그렇죠.
물려 있는데 그게 왜 그러냐면 파이브지의 단점은 단점이 파이브지 관련 주식의 단점, 지속 가능성이에요. 그러니까 뭐냐면 안테나가 쉽게 말씀드릴게요. 안테나 설치하면 끝나는 거예요.
음.
그러면 실적, 아, 끝나지는 않겠죠. 뭐 유지 보수도 하고 규모가 워낙 크니까. 근데 주가라는 거는 앞으로 씨에이지알을 강조하거든요. 음. 앞으로 꾸준하게 가는 걸 좋아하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파이브지가 좀 아쉽게도 momentum play sector가 돼버린 것 같아요. 근데 지금 파이브지를 갖고 있는 관점에서 그럼 어떤 전략이 좋을까 생각하게 되면 뭐 오늘도 케이엠더블유도 좀 움직이고 좀 보긴 봤는데 그렇게 액티브한 것 같진 않아요.
음.
네. 그리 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파이브지의 신규 투자를 생각하시는 분들은 아직은 좀 고려해야 된다.
네.
조심해야 된다.
아, 그렇죠. 전 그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너무 고생을 해가지고.
그렇죠.
<laughs>
워낙 많이 어휴, 그래프 보니까 무섭더라고요.
네.
근데 또 물린 분들 입장에서는 또 이게 또 서운한 소리일 텐데 물린 분들은 어떻게 해요? 그렇다고 손절 지금 너무 클 텐데 손절하기도 그렇고 기다리면 기회가 올까?
어,
이, 이런 생각하실 거란 말이죠.
제 희미한 기억 속에 올해 한 번도 기지개 못 폈던 것 같은 생각을 잠깐 해봤거든요. 그런 관점이라면 아마 갖고 계신 분이라면 손실도 좀 깊겠지만은 거의 자포자기 모델 확률이 조금 높아서 뭐 지금 시점에 매도를 말하는 거는
의미 없다.
예의가 아닌 것 같고 의미도 없고, 근데 마실 대신 이제 어느 정도 지금 장에 대한 많은 투자자분들이 사실은 저희가 이렇게 이야기를 드려도 장에 대한 자신이 없어요. 자신이 없어.
음. 근데 아까 얘기하시는 거는 금리인상 미국에서 뭐 그러니까 내년 한 삼월 정도 딱 이게 발표가 되면은 시장 확 좋아질 것으로 또 기대를 하시잖아요.
네. 그래도 이게 우리, 우리 같은 사람들은 산전, 수전, 공중전 뭐 다 했잖아요. 뭐 뒤로 세 바퀴는 그냥 돌 줄 알잖아요.
아, 그래요?
예. <laughs> 자, 그런 사람들 괜찮은데 이제 경험이 조금 작으신 분들은 계속 걱정이 앞서는 거예요.
<laughs>
뭐라고, 왜냐면 시장에서 어, 처음 본 거야. 악재가 맨날 악재가 나오니까.
그렇죠.
근데 주식 경험이 많으신 분들은 주식은 원래 열 개 중에 여덟 개가 악재야. 그럼 언제 매수하는 거야? 여-, 호재 나올 때 매수하는 거야? 아니, 여덟 개 중 악재 중에서 딱 한 개가 약간 사그라들 때 그때가 찬스가 되는 거거든요. 근데 그게 대한 인식이 조금 약하기 때문입니다.
음.
근데 그래서 저도 장을 이렇게 보고 일반 투자자분들과 잠깐 중간중간 이야기를 해보면 뭐, 뭐 따라가기도 무섭고. 그래서 내가 메타버스 딱 잡았더니 이거 아니 고점 잡았고, 그 반도체 잡자니 사실 잘 모르겠고, 약간 이런 상황이거든요. 근데 그런 상황이 지금 한국 증시는 어떻게 벌어지고 있냐면, 이게 제 생각으로 올해 십이월하고 일월 달 정도가 되면 키가 맞춰질 겁니다.
음.
지금은 이제 어떤 상황이냐면 십이월장은 십일월 달에 장했던 코스닥의 탄력이 조금 완화되고 그거를 코스피가 맞춰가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한국 증시가 나름 형님과 동생 커플링 장세로 가는데 이 커플링의 조합이 거의 이달 말 정도면 맞춰지지 않을까. 네, 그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
네. 자, 그렇다면 십이월 달, 보통 이제 십이월 되면 배당 기대감으로 배당주들이 가잖아요.
네.
그와 관련해서 증권주, 이걸 긍정적으로 봐야 될까? 아니면 은행주가 더 나을까? 고민하시는 분들이 있단 말이죠.
자, 딱 기준 잡아드릴게요. 배당을 십이월 달에 투자할 때는 언제 하는 게 좋으냐? 일단은 십이월 동시만기 지나고 하십시오. 그게 첫 번째고요. 잘 들으셔야 돼요.
동시만기라는 거 이번 주 목요일이잖아요.
네, 그러니까 십이월 십오일 전후로 하는 게 역사적 가격 데이터에서 가장 좋았습니다.
내만년이나요? 음,
그래서 그거 보시고, 두 번째는 뭐냐 하면 내가 지금 시점이라도 얼마 정도의 배당을 받으실 분들은 최소한 주식을 내년 유월까지 가져간다 생각하셔야 됩니다. 그 두 번째 팁. 세 번째, 아, 나는 그거 모르겠고 내가 내년에 뭐 주식 어떻게 될지도 모르겠고 뭐 나 우리나라 대선 끝나면 장 빠질 것 같아. 대선이 삼월 말에 있거든요. 근데 그때까지 못 가져가겠어. 그러신 분이라면 차라리 배당주도 하나의 트레이딩 영역으로 생각하십시오. 이 세 가지를 기준을 잡고 가셔야 됩니다. 그거 말씀드리겠고요. 이 표는 뭐냐 하면 우리나라의 코스피 쪽 전체 배당 총액의 추이인데요. 한 가지 포, 주목할 포인트를 좀 집어드리려고 해요. 십육 년도부터 십구 년도까지는 거의 연 코스피가 한 이백 개 종목 안 됩니다. 실제적으로 한 이십일조 정도 배당을 했어요. 그러다가 이천 년 접어들어서 삼십삼조 원대로 대략 육십 퍼센트가 튀어 올랐습니다. 어떤 일이 생겼느냐? 십구 년도에서 이천 년을 넘어오면서 한국 증시에서 크게 화두가 된 게 이에스지도 화두가 되고 배당 확대 정책, 주주 친화 정책에 대해서 포커싱을 상당히 많이 밀었습니다.
음,
자, 많이 밀었는데 실제적으로 지난해는 삼십삼조가 아니라 저거보다 턱없이 못했습니다. 이천이십, 그러니까 작년. 지금 이천 년이라고 적혀 있지만 삼십삼조는 십구 년도 실적에 대한 이천 년도에 확인된 배당이고요.
음.
실제적으로 작년에 벌어들여 가지고 작년 연말에 배당한 거는 대략 그거보다는 조금 작았었어요. 이십, 한 이십, 삼십 조 밑으로 떨어졌었는데 그건 왜 그랬냐면 작년 코로나로 뭐 돈 번 게 없었으니까.
그렇지.
그럼 올해는 어느 정도인데요? 라고 묻는다면 올해 그 여러분들 주가는 좀 그랬지만은 뭐 주가도 뭐 그랬다는 건 아니에요. 어, 한 순이익이 작년보다 더블이 났어요.
대형주들의 주가 흐름이 별로 안 좋았죠. 음,
우리나라 전체 기준으로. 그러니까 순이익. 근데 배당은 어디서 주는 거냐 하면 영업이익에서 주는 게 아니고 순이익을 가지고 주는 거거든요. 순이익. 회사에는 많은 이익이 있지 않습니까? 세금 차포 떼고 마지막에 남은 순이익이요.
자, 근데 그러면 우리나라가 최근 오 년 동안에 배당 성향이 얼마였는데, 배당 성향은 또 뭐냐 하면 내가 순이익 중에서 배당금으로 나간 금액을 퍼센테이지 한 겁니다. 쉽게 말해서 내가 순이익이 천 원이 남았는데 배당금을 오백 원을 했으면 나는 A 기업의 배당 성향은 오백 원 나누기 천 원이니까 오십 퍼센트입니다. 예, 그렇게 계산할 수가 있고, 근데 다 우리나라는 최근 오 년 동안 배당 성향이 어느 정도였는데 보니까 이십칠 퍼센트 정도가 나왔어요.
네.
근데 올해 우리나라 전체 지금 예상 순이익이 얼마냐? 백팔십조 원입니다.
아, 엄청 크네요.
예, 여러분 계산하지 마세요. 제가 해드릴게요. <laughs> 그렇게 하게 되면 순이익만 놓고 과거의 배당 성향으로 산수를 해보면 예상 배당 총액은 오십조라는 계산이 나옵니다.
음.
근데 과연 올해 오십조를 하겠느냐? 그럼 지금 사야 되는 거 아니냐? 아니야. 올해도 아마 시장에서는 작년보다는 조금 낮게 봅니다. 삼십조 전후로. 하지만 여러분들 지금 표에서 보시겠지만은 우리나라가 계속 배당을 늘려간다는 기조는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각설하고 어쨌든 이러한 배당에 대한 기대감을 가지고 기관들이나 외국인들은 배당락이 진행되는 십이월 이십구일 수요일 날, 그러니까 배당을 받기 위해서는 화요일 이십팔일까지 보유하거나 매수한 주식에 대해서 배당의 권리가 생기게 되는데 충분히 배당 수요를 노린 자금이 많이 들어올 수가 있는데, 오늘은 제가 지난번에 금리 이야기할 때 금융주 이야기를 좀 많이 했었거든요. 근데 오늘은 제 생각으로 배당을 노릴 거면 우리가 다 금융주 이야기 하는데 틀린 말은 아니고요.
네.
오히려 증권주를 여러분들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 이야기 들으려고 앞에 장, 설명 장황했어요.
<laughs> 자, 일단 그러면 왜 증권주를 해야 돼요?
오증권사 사상 최대 실적입니다. 올해.
아, 이익이 가장 크기 때문에.
하, 참 우리들은 주식은 물려있는데 쟤들은 배가 부르다니 안타깝습니다.
그, 결국은 뭐 증권사 요새 수수료 가지고 장사 안 된다면서요. 우리가 결국 그 뭐지? 그 비투한 그거에 대한 이자 수익, 그게
네. 차마 제가 제 입으로 말씀 못 드리겠는데 바로 그 부분입니다. 왜냐하면 그냥 가만히 생각해 보세요. 팔월 달에 한번 출렁했지. 최근에 또 출렁했지. 예, 고이자 수익이 장, 만만치 않거든요. 그리고 올해 큰 이슈 중에 하나가 뭡니까? 이티에프 열풍입니다.
음, 이티에프.
이티에프 열풍, 해외 주식 열풍입니다. 동학개미, 서학개미. 그러니까 그냥 우리 여러분 복잡하게 계산 안 하실 필요 없어요. 아, 내가 반대매매 많이 당했다. 본인이 안 당하셔도 상, 안 당하면 안 됩니다만은 출렁출렁 벌써 연초부터 한 네, 한 예닐곱 번 했거든요. 그 할 때마다 신용, 스탁론, 씨에프디 다 터졌어요. 근데 하필이면 얘네들은 또 오프라인 수수료를 때리네. 온라인, 온라인 수수료인데. 나는 모 증권사 첫 고객 해가지고 S증권 십 년 무이자, 십 년 무이자는 아니고 십 년 무료인데 분명히 무료로 했는데 반대 매매는 오프라인을 때리네. 그래서 제가 왜 이렇게 욕을 하는 게 아니라 결정적으로 증권사의 올해 실적은 사상 최대치입니다. 그 이어가기 때문에 그 부분 포커스 맞추시고, 두 번째는 그러면 주가가 내려도 내가 배당 수익률로 들어갔다가 연초에 손해보면 안 되잖아요.
그렇죠.
근데 저는 왜 그럼 이런 생각, 왜 증권주를 오늘 조금 강조해서 말씀드리냐. 내년도 증시를 좋게 보기 때문입니다.
음.
그 두 가지를 생각하신다면 우리 배당주 중에서 섹터를 좀 골라보니까 오히려 증권주 관련주 중에서 배당을 좀 많이 준다고 이야기하는데 주가가 들어오는 종목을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아까 그 들고 간다면 내년 유월까지 들고 가야 된다 얘기했잖아요.
네, 네.
배당주. 이유는 뭡니까?
유월요?
네.
아, 통상적으로 이제 보면 배당주도 일월 달 되게 되면 금융주나 증권주들은 보통 빠져요.
음, 그렇죠.
왜냐하면 배당 수요가 노린 자금 자체가 일월 달은 철저히 빠지면서 그래서 일월 효과가 있는 거예요. 시장은 항상 밸런스입니다. 우리가 일월 효과 그러니까 막연하게 어 일월 달에는 뭐 씨이에스 있고 해서 아이티 강세잖아 이렇게 얘기하는데, 근데 그 이면에는 뭐냐면 배당으로 노렸던 코스피 대형주가 눌리니까 반대적으로 스폰지 효과로 아이티가 튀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십이월 달에 코스피가 강하고 강한 이유 중에 코스닥이 약한 거는 코스피가 강하니까 튀는 건데, 아까 왜 유월 달에 한 걸 말씀 좀 드렸냐면 이건 어떻게 보면 시장에서 미국이 금리인상 시점이 당겨진다면 삼월이고 더 땅, 삼월은 저는 어려울 것 같은데 대부분이 유월 달일 것 같아서 그런 거예요. 저는 약간 걱정, 분명히 십이월이라 그랬는데 음. 과연 연준이 언제 발바꿀지 모르고, 잘 생각해 보시면 테이퍼링 속도를 지금 기존 스케줄 유월에서 삼월로 당기자는 이슈도 많잖아요.
그렇죠.
그럼 충분히 내년 상반기에 금리, 미국의 연준 금리에 대한 노이즈나 exposure가 훨씬 클 수가 있기 때문에 오히려 저는 시점 자체를 상반기로 잡았다. 그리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